천천히 가보죠. 딱 11자로 서. 자, 앞에 파트너 있다 생각하고 여기서 네, 그렇지. 이런 몇 번 더. 어려워. 빨래 돌려먹는 거야. 둘, 그렇죠. 이거요. 지금처럼 둘, 아웃, 둘,
힘을 좀 빼야 될 것 같아.
둘, 그렇지. 둘, 둘, 셋. 그러니까 여기서는 방향을 조정했지만 여기서도 방향이지만 높낮이, 더 내려갈 때는 높낮이 조절해줘야 돼. 그래야 그렇지. 푸시를 안 받고.
아,
천천히 둘, 한번 나갈 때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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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한번 하나 남았어요. 하나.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둘, 그렇지.
오, 날카로워.
두 개, 두 개, 두 개. 둘, 하나, 하나, 하나.
아니, 잘 맞춰야지.
그러니까 꺾는 거는 둘, 둘. 한번 다리를 여기까지만 와본다 생각하고 꺾는 걸 여기서 꺾어본다고 생각해보자. 그렇죠. 가볍게 뛰어도 되니까. 그죠? 둘, 그렇지. 둘, 그렇지. 그런 느낌. 그렇지. 그래야 속공의 느낌이 더 오는데, 예. 아까처럼 가니까, 그렇지. 지금 잘 꺾이죠? 아까처럼 굳이 안 들어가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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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둘, 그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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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둘, 둘, 나이스. 근데 여기서 힘 조절이 가능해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딱 각이 여기서 꺾으시려면 라켓각이 여기에서 맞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여기서 맞으시니까 아웃이, 여기서 맞으시니까 아웃이 되잖아.
예.
딱 여기까지만 맞으면 돼. 여기까지만 맞으면, 여기까지만 맞으면 이긴 거예요. 여기까지만. 근데 너무 꺾일 때 맞지 말고 여기서 딱 여기까지만. 그냥. 자, 백핸드. 그러니까 드라이브, 드라이브. 둘, 꺾어. 이걸 꺾어요.
아, 예.
드라이브, 둘, 둘, 그렇지. 왜냐면 나는 내가 밀고 다시 한 번도 안 꺾어. 그렇지. 여기서 드라이브 하나, 둘, 셋, 다시 왼발 오른발. 둘, 이러고 들어간다고.
아,
때리려고. 자, 준비. 둘, 그렇지. 난 때리러 들어간 건데 볼이 여기가 있어. 섞는 거예요.
아, 어?
예, 그래서 둘, 그렇지. 좀만 더 앞으로. 네. 너무 뒤에서 좀만 더 앞으로. 뒤에서 잡지 마시고. 그렇지. 여기서 잡아, 그럼. 둘, 그렇지. 여기. 둘, 그렇지. 둘, 셋. 오늘 요건 못 써먹으시겠지만, 둘, 셋.
아웃, 아웃,
둘, 그렇지. 너무 빨리 뺐다 꼈, 뺐다 안 해도 돼요.
아웃.
그냥 툭 줘도 돼요. 툭, 손목으로. 둘, 그렇지.
툭.
그냥 그렇게. 어차피 들어가야 돼. 그렇지. 자꾸 끊으려고 하지 말고.
너무 끊어져.
둘, 그렇지.
너무 끊어져.
올려줘. 둘,
그렇지. 그 정도.
둘, 셋, 둘, 그렇지. 너무 자꾸 스윙을 봐봐. 뺐다 끼려 하지 말고 그냥 둘 해도 넘어가요. 여기서 봐봐. 그냥 여기서 빼서 둘 해도 넘어가요. 근데 자꾸 여기서 그러니까 세븐은 이걸로 가려고 하면 오늘은 잘못 쳐드는 거예요. 힘이 약해도 무조건 이걸로나 이걸로 가려고 해야 돼요. 네, 자꾸 지금도 스윙이 가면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뒤에 딱 보세요. 저를 이렇게 하면 어때요? 저는 여기 가서
엄청 부드러워요.
이렇게 할 거야.
날카로워요.
근데 다들 어떻게 해? 안 꺾여.
아, 저도 그렇게 하네.
<laughs> 보겠어, 보겠어. 그렇지, 그렇지. 잘하시네. 둘, 그렇지. 둘, 그렇지. 손목.
아, 뭔지 알겠다.
둘, 그렇지. 손목으로만 넣어야 돼. 둘, 그렇지.
너무 쪼개지면 어떡하죠?
나이스. 둘. <laughs> 둘, 그렇지. 나이스. 둘, 나이스. 근데 하나 단점. 아까도 제가 말했듯이, 예, 자꾸 이렇게
맞아, 그거.
그냥 밀어줘야 되겠네.
그냥 툭. 그렇지. 방향만 꺾으면 끝. 그렇지. 그럼 끝. 그렇지. 그럼 끝. 훨씬 멋있어요. 폼이. 그렇지. 둘, 그렇지. 둘. 끊을 때는 이런 거예요. 끊을 때는 쳐보세요. 준비. 이렇게 이걸 끊어야 돼요.
아,
다시 준비. 둘, 그렇지. 이걸 끊어야 되는 거고, 그냥 이런 건 여유 있게 그냥 툭. 그렇지. 이거는 툭, 툭. 이거 끊어. 둘, 그렇지. 이건 끊어야 돼. 툭, 둘, 이거 끊어. 둘, 그렇지.